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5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못난 이들의 세상, 못난 이들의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색을 즐기며 종족 보존을 삶의 목적과 보람으로 알고 사는 짐승살이에 만족하며 행복해하는 이들에게 할 말이 없습니다. 이에 만족할 수도 행복할 수 없는 이들에게만 할 말이 있습니다. 몸살이 살살이의 이 재난은 참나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땅의 어머니가 낳아준 나는 짐승으로 언제 죽을지 모르는 무상한 것이며 탐진치의 수욕을 쫓는 죄악된 것입니다. 이 재난을 버리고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며 진선미한 거룩한 생명 얼라로 솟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모범을 보이고 가르침을 준 이들이 예수 석가를 비롯한 참나인 얼라를 깨달은 이들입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삶을 성공적으로 살고 간 존경스러운 스승들입니다. 베르자예프는 인격을 세우기는 고통이라고 말하였으나 재난을 버리고 넘어설까 망설일 때가 어렵지 얼라를 깨닫고 나면 기쁨이 샘솟고 평안이 넘실거립니다. 삶을 괴로움이라고 선언한 석가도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오욕의 즐거움은 선정의 기쁨에 비긴다면 애당초 비교가 안 된다. 해야 할 마음 공부가 있다면 잿나를 버리고 얼라로 솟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알아도 좋고 몰라도 그만이지만 이것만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거듭거듭 되풀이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재난을 꺾고 얼마로 솟날 때까지 거듭 일러줘야 합니다. 석가의 말입니다. 괴로운 몸나와 지각에 모인 맘나의 재난을 없애는 것이 니르바나님께 이르는 얼라이다. 멸망의 생명인 재나에서 영원한 생명 얼라로 바꾸어 옮긴다. 공자는 내가 나 스스로를 이기는 것을 극기라 하였고 노자는 자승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같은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꾸만 남을 이기려고 하지만 그것은 짐승 버릇입니다. 바른 길은 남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기는 것입니다. 제 나를 이기면 참나를 깨닫습니다. 제 나를 이기면 하느님께 돌아갑니다. 나를 이기어 제 나가 죽으면 마음이 빕니다. 그러면 빈 마음에 하느님의 생명 어리와서 임자가 되어 영원한 생명인 인격이 세워지니 곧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므로 참교육은 재난을 이기는 길을 가르치고 깨우칩니다. 그런데 오늘날 학교교육은 남을 꺾고 누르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남을 짓밟는 못난 사람들만 길러집니다. 오늘날 사회를 보면 남을 짓밟는 못난 이들만 들끓지 않는가? 몸 힘이 센 이는 힘 여린 이를 괴롭힙니다. 암 힘이 높은 이는 모르는 이를 업신여깁니다. 돈 힘이 너끈한 이는 돈 없는 이를 얕봅니다. 권력의 힘을 지닌 이는 힘이 없는 이를 짓밟습니다. 이런 세상이 지옥이지 달리 지옥이란 없습니다. 짐승의 수성이 설치는 세상이 아귀 지옥이지 그 어디에도 다른 지옥은 없습니다. 예수의 말입니다. 멸망의 생명을 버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면 하늘님 아들이다. 얼라로 손나면 제나로 짐승 노릇하던 때는 전생의 일인 듯 아득합니다. 짐승 새끼인 제나와 하늘님 아들인 얼라는 그야말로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그러므로 얼라로는 제나의 아버지와는 털끝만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땅의 아버지를 아버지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얼라로 손난 이에게만 해당되는 말입니다. 제나의 사람에게는 닮지 않는 말입니다. 제나와 얼라에 무슨 관계가 있다면 이런 것일 것입니다. 제나란 일생 동안 신을 신이다. 발의 편이 맞도록 아름답게 지어서 흙대고 먼지 털고 약칠하고 솔질하여 빛나게 닦아 힘있게 바로 살고 조심조심 길 찾아 마음 놓고 걷다가 갈 길 다간 뒤에는 아낌없이 내어주리라. 남이 지은 신이니 뜻있게 신다가 갈 길 다간 뒤에는 아낌없이 내주리라. 이 제나란 신발과 같다. 이 신발은 일생을 신는다. 신이 낡아진다는 것은 자아 발견이라는 뜻인데 삶의 의미란 말이다. 인생의 뜻을 알았으면 아무 때 죽어도 좋다. 인생의 의미란 참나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참나가 하느님의 아들임을 깨달으면 아무 때 죽어도 좋다. 내 맘에는 벌써 영원한 생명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아들인 어린 나는 죽지 않는 생명인 얼라를 가졌기에 이 껍질에 나인 몸은 아무 때 죽어도 좋은 것이다. 자기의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삶, 언제 죽어도 좋다고 하는 삶, 그것이 영원한 생명인 얼라이다. 기독교 신도들은 하나같이 예수를 믿는다고 말합니다. 불교 신자들은 부처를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믿는다는 말을 생각해보면 믿는 내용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말은 일요일에 교회에 나간다는 말인 것 같고, 부처를 믿는다는 말은 이따금 절에 다닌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좀 더 밝히면 살아서 복받고 죽어서 천당 가려고 교회에 가거나 절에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기복신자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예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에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하느님께 예배한다. 이는 구원이 얼라를 깨닫는 데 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이들은 어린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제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이들을 찾으시니 하느님은 어리시니 예배하는 이가 어린 참으로 예배하여라. 괴종의 시계추처럼 교회나 사찰에 왔다 갔다 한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것을 바로 알고 바로 믿을 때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유영모는 믿는 이란 어버이가 낳아준 재나를 버리고 하느님이 주신 얼라로 솟나 하느님을 아버지로 받들며 얼로 교통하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람은 분명 짐승인데 짐승의 욕망을 쫓으려는 생각을 버림이 하느님이 주신 얼라로 솟나는 우리 정신이 나아갈 길이다. 다시 말하면 사람도 짐승과 다름없이 어버이로부터 태어나서 다른 짐승과 다름없이 직접 간접으로 다른 동식물들을 잡아먹으면서 살고 있다. 그런데 하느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 얼을 받아서 짐승인 몸을 지녔으나 짐승의 길을 거부하며 마음속에 짐승 욕심의 수욕의 어둠을 몰아내어 하느님의 아들이 된다. 하느님의 아들인 얼라는 하느님께로 돌아가 하느님과 하나 되려는 게 참 삶의 길이다. 이 재난은 거짓 나라, 우리는 참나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의 목적은 어린 참나를 찾는 것이다. 하느님 나라에는 참나인 얼라가 들어간다. 예수가 말하기를 사람이 하느님께서 주시는 얼로 솟나지 아니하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몸에서 난 것은 몸이요 얼로 난 것은 얼이니라. 얼라로 새로 나야 한다는 말을 잘못 알아듣지 말라. 바람이 제멋대로 불어 바람 소리는 들리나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듯 얼라로 새로 나는 사람도 그 얼은 볼 수 없으나 그 말씀으로 안다 라고 하였다.
가짜 생명인 제 나는 죽어야 한다. 반드시 몸나의 죽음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가짜 생명 몸뚱이를 연명시키는 데만 궁리골몰하고 있다. 그래서는 안 된다. 몸이 죽었다가 부활해서 하늘나라에 들어갔다는 것은 예수의 말과는 전혀 반대되는 다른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면서 예수의 가르침을 반대로 뒤집었습니다. 이는 예수를 업신여김이요 하느님을 거스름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은 어리니 몸은 부질없다. 예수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알고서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밭에 좋은 씨를 뿌린 것에 비길 수 있다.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제나의 사람들이 와서 밀밭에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밀이 자라서 이삭이 팼을 때 가라지도 드러났다. 일꾼들이 주인에게 와서 주인 밭에 뿌리신 것은 좋은 씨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고 묻자 주인의 대답이 제 나이 사람들이 그랬구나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저희가 가서 그것을 뽑아버릴까요? 하고 일꾼들이 다시 묻자 주인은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밀까지 뽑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에게 일러서 가라지를 먼저 뽑아서 단으로 묶고 불에 태워버리게 하고 밀은 내 곳간에 거두어들이게 하겠다 라고 대답하였다. 짐승인 제 나로 죽고 하느님 아들이 된 얼나로 솟난 이는 탐진치의 짐승 노릇을 버리고 하느님의 얼로 하느님의 뜻이 담긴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베풉니다. 이를 예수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너희에 대해서 할 말도 많고 판단할 것도 많지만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기에 나도 그분에게 들은 것을 그대로 이 세상에 전할 뿐이다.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너희가 내 말을 간직하면 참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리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얼번 여러분, 참교육은 재난을 이기는 길을 가르치고 깨우칩니다. 그런데 오늘날 학교교육은 남을 꺾고 누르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남을 짓밟는 못난 사람들만 길러집니다. 오늘날 사회를 보면 남을 짓밟는 못난 이들이 높은 자리에 오릅니다. 체력이 강한 자는 허약한 이를 괴롭힙니다. 배운 자는 못 배운 이를 업신여깁니다. 부자는 가난한 이를 얕봅니다. 권력이 있는 자는 힘이 없는 서민을 짓밟습니다. 이런 세상이 지옥이지 달리 지옥이란 없습니다. 죄나로 죽고 얼라로 솟날 때만이 하늘나라가 내 마음에 찾아옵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50번째 시간으로 못난 이들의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